할렐루야. 수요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스웨덴 스톡홀름에 있는 한 은행에 네 명의 무장강도가 들었습니다. 은행 직원들을 인질로 붙잡고 육 일 동안이나 경찰과 대치한 사건이지요. 당시 인질들은 처음에는 강도를 무서워합니다. 하지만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자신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범죄자를 오히려 좋아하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범죄의 피해자라는 사실을 잊어버렸고요. 오히려 강도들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는 병적인 증상을 보였다는 거예요. 범죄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피해자가 범죄자에게 오랜 기간 동안 인질로 붙잡히면 오히려 자신이 피해자인 것을 잊어버리고 범죄자를 따르게 되는 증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스톡홀름 증후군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질로 붙잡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죄악으로 유혹하고 불의함으로 핍박하죠. 당근과 채찍이 반복적으로 주어지면 제 아무리 신실한 그리스도인들도 오히려 가해자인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옹호하게 됩니다. 소위 영적인 스톡홀름 증후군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는 세상의 본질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긍휼히 여기고 세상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죄악에 빠져서 세상을 사랑하면 안 되는 것이지요. 나훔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왜 그토록 많은 나라들을 심판하셨습니까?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을 때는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하고 의로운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죄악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선포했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날이 끝나기 전에 이 땅의 모든 민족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나훔서가 선포하는 두 가지 희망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신다는 것이 희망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문명의 바벨탑을 확장해온 역사입니다. 온 인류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겸손하게 예배한 적이 거의 없었지요. 하나님이 없어도 인간이 할 수 있다는 생각. 이것이 바로 지금까지 세상을 이끌어온 철학입니다. 오늘 말씀 육 절을 보십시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하나님의 분노라는 단어가 구약성경에서 스물두 번 나타납니다. 분노라는 말이 나오면 반드시 다음에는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고대 근동인 니느웨는 크기가 삼 일 길에 이르렀고 어린아이들만 십이만 명이 있었다고 요나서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처럼 번성했던 성읍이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라고 나훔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 존재했던 모든 위대한 문명들은 거의 패망했습니다. 이집트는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고 앗수르는 바벨론에 의해서 유린당했습니다. 그리고 팍스 로마의 권력은 야만인들에 의해서 정복당했지요. 성경에 기록된 고대 제국들이 남긴 것은 폐허뿐입니다. 앗수르가 남긴 유산, 대형 박물관에 소장된 문짝 하나가 전부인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만나야 합니다. 오늘 말씀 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제가 어린 시절에는 민방위 훈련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공습경보 사이렌이 울리면 근처에 있는 방공호로 급히 대피하는 훈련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의뢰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믿고 황급하게 달려간다는 뜻입니다. 지진이 나면 낮은 곳으로 몸을 피하고 해일이 오면 높은 곳으로 몸을 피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마지막 환난의 날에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죠. 만약 어떤 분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로 피했는데 하나님이 그분을 모른다고 하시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환난 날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고 바위들이 깨져나가고 바다와 강물이 마을을 쓸어버립니다. 바로 그때 단 하나 남은 피난처로 몸을 피했는데 문이 열리질 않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못했기 때문이다. 기독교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로 찾아오셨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아신 바 되었다는 사실에서 출발하지요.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영원한 보증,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말씀했어요. 그에게 피한다는 것은 주님의 보좌 앞으로 겸손히 예배하면서 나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을 아름답게 예배하는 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악의 멍에를 깨뜨리시고 죄의 결박을 끊어주신다는 것이 희망입니다. 고대 시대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불렸습니다. 두 나라가 서로 싸움을 할 때 더욱 강한 신을 예배하는 자들이 전쟁에서 이긴다는 토속신앙이지요. 만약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무너뜨린다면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으론 앗수르의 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보다 강한 신이 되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군대의 포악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남유다에게 수많은 외교적인 압박과 굴욕적인 복종을 강조했지요. 남유다 백성들은 두려움과 불안에 빠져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을 갖고 계신지 도무지 헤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분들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간절하게 예배하기보다는 오히려 앗수르에게 복종하고 세상의 원리를 따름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구 절 보니까 너희가 여호와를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자기 힘과 자기 능력을 믿고 남유다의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들을 온전히 멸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진정한 역사의 주인이며 누가 유일한 예배의 대상인가? 하나님께서 친히 분명히 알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십이 절 함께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괴롭힌다는 말씀, 하나님께서 겸손케 하기 위하여 낮추셨다는 의미입니다. 나쁜 의도가 아니라 좋은 뜻으로 고난을 통해서 책망하시고 연단시키셨다는 뜻이지요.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있는 주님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오늘 말씀 십삼 절입니다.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너희의 결박을 끊으리라.
구약 성경이 말씀하는 멍에와 결박은 이스라엘의 주권과 자유가 이방 민족에 의해서 속박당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남유다는 멍에를 메고 농부의 손에 끌려가는 소와 같은 모습이었어요. 주인이 벗겨주지 않으면 절대로 벗을 수 없는 삶의 굴레요 속박이었습니다. 멍에를 깨뜨리시고 결박을 끊어버리겠다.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누리고 살아야 하는 온전한 자유를 허락해 주신다는 약속이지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셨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구원은 죄악의 멍에를 깨뜨리시고 죽음의 결박을 끊어버리시는 온전한 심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심판이 종말의 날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심판에 대한 판결은 바로 지금 이 땅에서 내려지는 것이지요. 근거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누구든지 이 땅에 있을 때 예수를 믿지 않으면 더 이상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날의 심판대 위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십오 절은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감격스럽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화평이라는 말은 샬롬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축복의 충만을 의미하지요. 그 화평을 전하는 자들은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아름다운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훔서의 말씀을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바꾸어서 표현했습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여러분, 그 아름다운 소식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거스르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의 복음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여러분이 올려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가 삶 속에서 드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말씀이 바로 오늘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